오늘은 이고진 밸런스 보드 핑크를 소개해드릴게요. 밸런스 운동 왜 해야 할까요? 몸의 밸런스가 무너지면 신체 중심이 무너집니다. 균형 운동은 민첩성과 유연성을 향상시키며 부상을 회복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다양한 근육을 자극해 더 많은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내 몸에 꼭 필요한 운동 밸런스보드. 인체의 중심 코어는 서서 균형을 잡는 것만으로도 단련될 수 있습니다. 밸런스 보드를 사용하면 쉽고 재밌게 운동할 수 있어요. 이고진 밸런스 보드를 왜 선택해야 할까요? 코어 근육 자극, 평소 사용하지 않는 근육까지 자극하여 신체 밸런스를 향상시킵니다. 다양한 운동 가능, 운동과 동시에 다양한 게임도 즐길 수 있어 항상 즐거운 운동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. 전신 운동, 밸런스 보드 하나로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어 효과적인 전신 운동이 가능합니다. 새로워진 밸런스 보드 특별한 체크 포인트, 조용한 운동기구, 층간 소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편안한 그립감, 손에 착 감기는 편안한 그립감과 미끄럼 방지 기능. 와이드한 발판, 코어 운동에 최적화된 와이드한 발판. 최대 하중 이백오십 킬로그램, 남성이 올라서도 견딜 수 있는 견고함. 올라가기만 해도 높은 운동 효과. 밸런스 보드에 올라서는 것만으로도 신경근을 자극하여 신체 밸런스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지겨운 운동은 그만! 운동과 게임을 동시에 밸런스 잡는 데 익숙해지면 자이로스코프 센서 게임으로 더욱 즐겁게 운동해보세요. 안정감을 생각한 컴팩트한 사이즈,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안정감 있는 사이즈로 설계되었습니다. 마이너스 삼십 도 기울기로 운동 효과 극대화, 상판의 원형 줄무늬 패턴으로 미끄럼을 최소화하고 뒷면 티피이 소재로 바닥 흠집 걱정 없이 안전한 운동을 즐기세요. 이고진 밸런스 보드 핑크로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